예, 슬레이트 하나, 둘.
진영이 뭐 하는 건데 지금?
그러니까 혼자 뭐 하는데.
진영이 뭐 한대?
박수 친 손들임 하. 그럼 그때 JYP 딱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예.
예, 영화를 찍어봤기 때문에
아,
아!
뭐 이런 이런 정도는 뭐.
아!
내 영화도 조, 주인공
자리에
알아,
했던 사람이야.
일어나 걸어 나온다.
알아. 드라마도 찍고.
응.
쟤 저거 하려고 온 거야, 여기. 멋지다, 쟤.
박수 받는 진영. 자, 다 같이 박수! 성공한 씨씨오 박진영 박수! 하지만 마음 한켠이 비어있는 박진영. 하지만 마음 한켠이 비어있는 박진영. 씁쓸한 표정을 짓는다. 비어있는 박진영.
안 어울려.
비어있는 박진영.
아, 안 어울려.
씁쓸한 표정을 짓는다. 자리에 일어나 걸어 나온다. 그 마음속 그 음악을 충족할 그룹을 찾아 걸어온다.
걸음걸이가 안 이쁜데?
이 상체를 이렇게 텐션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언니가 얘기 좀 해주세요.
그래?
jyp 암전. 예, jyp.
jyp. jyp. 어우, 멋있어졌어. 아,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을 땐 굉장히 놀래켰는데 좀 잘생겨 보이잖아.
네, 가보겠습니다.
그지 않아, 언니? <laughs>
네, 좋습니다. 같은 방향으로.
이거 지금?
독침을 확 싸가지고, 독침을 확 싸가지고.
근데 나한테 와.
어. 아, 그리고 얘한테 맞아.
얘한테 했는데. <laughs>
내가 맞을 줄 알고 죽은 척 했는데 얘가 맞아.
내가 맞았어.
내일 모레 육십이라며.
네, 가보겠습니다.
초딩 상상하고 있는.
그치?
자, 이, 큐. 예, 선생님들 잠깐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jyp. 입 벌리지 말고 한번 가볼게요.
알싸! <laughs> 그 말이 더 웃겨!
탈탈. 탈탈.